승하차 할 때 차가 좀 높고 큰 차다 보니까는 탑승할 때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에어서스가 자동으로 떨어지는 기능이거든요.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시면은 제가 가까이 지금 에어서스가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넓죠? 차고 자체가. 근데 이제 버튼을 눌러서 보이시죠? 내려가는 게 전륜 먼저 내려가고 그 다음에 후륜도 내려가고. 그래서 에어서스 자체가 지금 차고가 되게 이렇게 돼가지고 차주가 탈 때 편하게끔, 왜냐면은 조그마한 차고 차이가 조절이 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 탈 때 탑승이 타고 내리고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Able to live. Able to love.
네, 안녕하세요. 더블노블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시승할 차량은 대형 SUV 링컨 에비에이터입니다. 가장 최근에 핫한 차량인 제네시스 GV80하고 상대적으로 경쟁이 되는 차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에비에이터의 종류는 리저브 옵션하고 그리고 블랙라벨 두 가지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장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전장을 한번 살펴보시면 전장이 5062mm예요. 그리고 전고가 1768, 전폭이 무려 2m가 넘고 축고도 3m가 넘는 아주 크고 길고, 휠베이스 자체가 지금 3m가 넘는 차량인 만큼 실내 공간도 꽤 널찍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2열과 3열까지 시트가 3열 시트까지 장착이 돼가지고 3열 뒷좌석 패밀리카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외형적으로 제가 볼 때 개인적인 생각인데 GV80도 얼마 전에 탔거든요. GV80이 굉장히 럭셔리하고 고급스럽게 나온 차량인 거는 분명하지만 링컨 에비에이터 모델이 훨씬 더 럭셔리하고 웅장하다는 모습을 개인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일단 그릴 보시면은 그릴도 굉장히 크게 잡아주면서 도어를 열면은 이쪽에서도 이제 LED가 환하게 들어오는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제가 시승하는 모델은 리저브 모델이기 때문에 그릴이 여기가 뚫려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위에 상위 등급인 블랙라벨 차량 같은 경우는 이 그릴이 조금 다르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어서 훨씬 더 좀 고급스럽고 입체적인 모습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Sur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는 카메라도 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레이더 센서가 장착이 돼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과 핸들 조향까지도 센서로 잡아줘가지고 다 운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에 daylight가 조금 더 밝았으면 어땠을까? 위에 이제 LED 헤드램프는 들어가 있지만 아래쪽에 daylight가 조금 존재감이 약한 모습을 없지 않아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아래쪽으로 하단 범퍼의 바로 밑에 안개등인데 안개등이 LED로 붙어 있어서 이게 네 발로 들어있는 게 daylight보다 훨씬 더 시인성도 좋고 강렬한 인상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미국 차량답게 이쪽 호박전구로 리피터에 붙어있는 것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링컨 에비에이터 엔진 자체가 이제 V6 6기통 가솔린 엔진이 들어있는데요. 이거 한번 제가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소음은 이 정도.
가솔린이 그렇게 크진 않고요. 안쪽에 이제 스트럿 바도 장착이 되고, 커버 자체가 전체적으로 이제 많이 엔진룸을 감싸고 있는 모습에서 고급차들에게 많이 적용되어 있는 그런 커버거든요. 엔진룸이 휑하게 보이지 않고 조금 더 이제 커버력을 많이 담아둬 가지고 소수의 그런 약간의 엔진룸을 비춰주는 것. 차가 좋으면 좋을수록 더 많이 풀 커버로 덮은 차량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엔진 소음이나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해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엔진 자체가 지금 6기통 가솔린 엔진인데 출력이 무려 405마력이 나오는 굉장히 고성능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엔진이거든요. 그 엔진 성능은 제가 주행 중에 제로백이나 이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으로 따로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닛을 닫았을 때 이 정도 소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정숙성이 강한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에비에이터 뒷모습도 한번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모두 LED가 적용이 되어 있고, 테일 램프가 특히 인상적인 게 이쪽 오른쪽에서 왼쪽까지 쭉 이어지는 브레이킹 라인 자체가 이제 이게 저녁에 야간에 보면은 확실히 불이 들어와서 더 예쁜 모습을 전해주고 있고요. 네, 머플러도 양쪽에 듀얼로 적용돼서 양쪽 두 개씩이거든요. 쿼드 머플러가 적용이 돼서 훨씬 더 스포티한 모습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봤을 때도 차가 좀 전면은 굉장히 인상적인데 뒤쪽이 약간 좀 꺼먹해 보이는 느낌이 들기도 했는데 이쪽 아래쪽에 쿼드 머플러를 적용함으로 인해서 스포티한 모습을 전해주고 있는 게 아닌가. 하단 3열 뒤쪽에 C pillar 라인도 이게 보시면은 차가 뒤쪽으로 약간 쿠페형은 아닌데 쿠페형 비슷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이건 GV80도 마찬가지고 레인지로버 보그도 마찬가지예요. B 필러에서 C pillar 떨어질 때 이쪽으로 살짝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줘서 앞쪽이 좀 더 높은 느낌이 들죠. 링컨 에비에이터도 똑같이 적용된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휠은 이제 전방 후방 똑같이 전륜 후륜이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지금 블랙라벨하고 리저브 모델하고는 휠이 좀 디자인이 차이가 바뀐 거를 다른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내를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문 자체가 링컨 차는 제가 처음 타보는데 도어 캐치 이쪽 보이시나요? 이쪽 안에 이 버튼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그냥 도어만 당기면은 열리는 게 아니라 이 버튼을 누른 다음에 당겨주시면은 문이 열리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이제 링컨하고 포드 잘 보이시나요? 아, 이렇게 보이네. 보시죠? 링컨하고 포드 이제 키가 없을 때 도어를 해제할 수 있는 그런 숫자 키패드 도어 시스템도 적용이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기본 모델로 리저브 모델인데요. 리저브 모델에서도 블랙라벨하고 차이가 있는 점은 한 1,000만원 정도의 가격과 옵션의 이런, 여기 보시죠. 여기 A 필러부터 천장 같은 데가 이제 스웨이드로 적용이 되고, 이쪽에도 가죽 대시보드도 완전 가죽으로 된 대시보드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뭐 조금 조금 차이가 있는 옵션이긴 한데 지금 스피커 자체도 이런 거는 똑같이 리저브 모델 기본 모델에서 들어간다고 하니까 그런 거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확인 하나 더 시켜드리면 요 리저브 모델에서도 보시나요?
예, 소프트 클로징이 적용이 돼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문을 여닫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더 이제 링컨 차를 타면서 놀라웠던 게, 버튼을 도어 캐치가 이거예요. 전자식 버튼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열면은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닫았다가 뭐 도어 캐치가 없잖아요. 이거를 누르면은 열리는, 그죠? 이렇게. 근데 이거를 장점이 뭔가 봤는데, 닫았다가 버튼만 누르고서 그냥 문만 밀어도 그냥 몸으로 밀어도 되는 그런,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굳이 도어 캐치를 당긴 다음에 밀지 않아도 버튼만 이런 거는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단점이 또 뭐냐면은 배터리가 꺼지면은 문을 안 열리는 단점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래 여기 버튼, 이걸 사용하면은 방전이 되거나 뭐 배터리가 꺼져도 도어가 열릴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포켓도 차량 사이즈에 맞게 굉장히 큰 모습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는 이제 안개등하고 조절할 수 있는 헤드램프, LED 헤드램프를 조절할 수 있는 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오르간 페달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발목이 편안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링컨 에비에이터 키인데요. 스마트 키이긴 한데 조금 왠지 좀 구형스러운 느낌이 들었다 싶은데 어디서 많이 봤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가서 봤는데 이게 BMW 키랑 똑같아요. BMW 구형 키랑 똑같은 게 제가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이게 링컨 에비에이터 키고 이건 제 BMW 520D, 520D 키인데 똑같죠? 완전 똑같아요. 진짜 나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정말 똑같아요. 지금은 이제 BMW 신형 모델 바뀌면서 키 바뀌었지만 구형 모델인데 키가 똑같은 것도 좀 깜짝, 왜냐면은 차값이 링컨이라 그러면은 포드보다 조금 더 고급 브랜드, 럭셔리 브랜드를 생각하는데 키가 좀 구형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서 이러면은 조금 더 예쁜 디자인으로 바뀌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번 시동 걸어볼게요. 이쪽 스타트 버튼이 있고요. 대시보드 이제 상단 이쪽에 있어요. 아래쪽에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보시면은 LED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서 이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이 드라이브 모드가 근데 보시면은 번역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잘못된 번역처럼 우리나라 이제 들어와서 번역을 할 때 일반 이게 노멀 모드고, 그리고 뭐 미끄러움, 스노우 모드, 진흙, 머드 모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안정, 이게 에코 같아요. 에코, 떨림이 스포츠 모드, <laughs> 떨림, 반응성이 높고 다양한 조작 가능 떨림이 되는데 이게 스포츠 모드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Paddle shift가 적용이 되어서 스포츠 모드에서도 그 405마력 출력을 느끼면서 달리실 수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링컨 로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을 누르면은 보이시죠? 이게 smart cruise control 활성화 버튼인데 이거를 누르면 아래쪽에 이런 게 나와요. 스마트 컨트롤 뭐 세팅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나오는데 보시면 안 나오죠? 지금 안 나오다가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켜지는, 그렇다고 요 밖에서 누르는 버튼은 아니고 이 뒤쪽을 보시면은 이쪽에서 누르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이제 핸들 function 버튼도 있고요. 오른쪽엔 트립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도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누르는 게 아니라 뒤쪽에서 누르셔야 돼요. 10.25인치가 적용된 내비게이션은 뭐 기본적으로 소리, 블루투스, 라디오 모든 걸 다 사용할 터치까지도 가능하고요. 여기서 이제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시려면은 이거 보시나요? 여기 메뉴에서 내비게이션 이걸 길게 누르셔야 돼요. 길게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바뀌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돌아갔다가 그냥 일반적인, 이게 포드 원래 링컨, 이게 원래 링컨 이제 내비게이션 모니터에서 이제 길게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내비게이션도 사용 가능하고 또 뭐 다른 차량 정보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건 이제 연동이 잘 안 돼가지고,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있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연동이 안 돼요. 그런 거는 조금 최근에 차량하고 비교를 하면은 단점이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가죽 상단으로 되어 있는데 위쪽 상단은 이제 리저브 모델이어서 우레탄으로 적용된 것도 고급 버전인 블랙라벨과 좀 다른 모습인 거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어 노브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P, 이제 R 후진, surround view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화질은 굉장히 좋아요. 아주 잘, 굉장히 좋고 시인성도 좋은 편이고요. 이제 중립하고 드라이브까지 적용을 하실, 이 버튼으로 피아노 건반처럼 버튼으로 이제 기어를 조절할 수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 공조기와 이런 메뉴 모드를 사용하는 거는 조금 더 고급스럽게 해놓으면 어땠을까라는, 왜냐면 차량 가격에 조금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봤거든요. 그리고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도 모두 작동이 되고요. 조수석도 적용이 됩니다. 컵홀더 2개 들어가고요. 이쪽에도 이제 충전이 살 수 있는 USB 포트하고 여기 C타입 포트도 있는 거예요. 이런 거는 되게 잘해준 것 같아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하고 전자 파킹 있고, 차량은 이제 오토 홀드 버튼 따로 없고 모니터에서 오토를 설정해서 계속 오토 홀드를 그냥 끌 거면 끄고 킬 거면 켤 수 있는 그런 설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트 조절은 이제 벤츠처럼 도어 트림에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버튼 자체가 굉장히 많아요. 많고 보시면은 이런 버튼 위아래 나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하단에 이게 허벅지 받침대를 해주는 곳인데 이것도 왼쪽 오른쪽이 따로 작동이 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왼다리 오른다리를 따로 사용할 수 있게, 이런 거 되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요추 받침이나 아니면은 등도 위쪽 아래쪽 하단 해가지고 따로따로 이제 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시트가 적용되어서 무려 30A가 조절이 가능한 그런 링컨 에비에이터 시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패밀리카로 사용하고 사이즈가 굉장히 큰 대형 SUV만큼 뒷좌석도 한번 살펴드릴게요. 뒷좌석 모습을 보시면은 뭐 스피커도 적용이 되어 있는 것도 앞 전면하고 똑같이 볼 수 있고, 그리고 도어 캐치 여는 것도 제가 아까 확인시켜 드렸죠. 당연히 이제 선세시는 수동, 이런 거 자동으로 적용해 줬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윈도우는 당연히 원터치로 다운하고 up까지 오토로 가능합니다. 원터치로 오토 가능하시고요. 보시면은 뒷좌석에 살펴보시면 스피커가 여기 위에 또 있어요. 이렇게 이쪽 뒷좌석하고 앞좌석에도 스피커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웅장하고 좋은 서라운드 그런 스피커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다는 것도 에비에이터의 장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보시면은 좌석 누르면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를 오른쪽 왼쪽 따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통풍까지 2열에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켜놓으면은 불이 들어와 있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것도 이런 것도 굉장히 잘 해놨네요. 그죠? 와, 이런 거 좋다. 그리고 에어 벤트도 두 개가 있고 아래쪽으로 충전 단자하고 230V 꽂을 수 있는 이런 콘센트까지 적용이 되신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리저브 모델이에요. 리저브 모델이 이제 7인승이거든요. 7인승 앞 시트 둘, 그리고 두 번째 시트 3명, 제일 뒤에 마지막에 2명이 탑승할 수 있는 그런 시트고요. 보시면은 원터치를 누르면은 이렇게 돼서 뒷좌석으로 넘어갈 수 있는, 뒷좌석은 지금 시트가 폴딩이 되어 있지만 이것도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트렁크 역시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똑같아요. 제네시스처럼 버튼을 누르면은 하나씩 이제 오른쪽 왼쪽 시트를 하나씩 펼 수가 있고, 그리고 한 번에 다 접을 수 있고 펼 수 있는 이런 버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3열이 이제 당연히 접혀 있을 때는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여유로워서 아주 넓게 쓸 수도 있고, 이게 생각보다 이제 차량이 굉장히 길잖아요. 5m가, 무려 5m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3열 시트를 펼쳤다고 해도 뒤에 트렁크 공간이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은 뭐 여행 캐리어 대형으로 한 2개 정도는 실리지 않을까, 그 정도로 공간이 넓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 헤드레스트 이렇게 펼 수가 있고요. 넣는 거는 끈을 당겨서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이 그렇게 생각보다 뒷좌석이 넓진 않아요. 뭐 7인승으로 나오는 차량들이라고 해도 7명이 타기에는 그렇게 넓은 차량이 생각보다 별로 없거든요. 카니발 아니면은 그런 대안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7인승, 9인승 넘어가는 차들은. 제 뒷좌석 공간 한번 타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링컨 에비에이터 모델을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승하는 차량은 링컨 에비에이터 리저브 모델입니다. 리저브 모델하고 그 위에 상위 등급으로 블랙라벨 차량이 있는데, 두 차량의 차이점은 이제 가격이 일단 차이가 나죠. 한 1,000만원 정도 블랙라벨이 더 위에 포지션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이는 대시보드를 가죽으로 감싸주는 거와 A-pillar하고 천장 트림 이제 알칸타라, 그리고 전체적인 시트를 좀 더 좋은 가죽 시트와 함께 밝은 인테리어 컬러를 선택할 수 있는 게 이제 상위 버전인 블랙라벨에서 가능하시고, 제가 타고 있는 리저브 모델에서는 그게 이제 선택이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시트 이전에 설명을 드린 것처럼 시트 배열이 이제 1, 2, 3열이 있으면은 2, 2, 2일 경우는 블랙라벨, 그리고 2, 3, 2, 7인승일 경우에는 리저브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시승에 앞서서 일단 연비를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장거리 뭐 긴 시승은 아니지만 시내와 이제 고속도로를 적절히 타면서 최고 출력 405마력이 내는 이 링컨 에비에이터 연비는 어느 정도 되는지, 공인연비가 브로셔에 나와 있는 게 8.5km 정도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과연, 물론 고속도로 달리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시내 고속도로 달렸을 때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트립도 제가 리셋을 했고요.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비에이터 차량에서 이제 가장 많이 비교되는 모델이 솔직히 이제 뭐 보그나 이런 쪽은 아니고 BMW X5 아니면은 벤츠 GLE 신형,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근에 출시한 엄청 핫한 차량이죠. 제네시스 GV80이 비교 대상으로 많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GV80도 타보고 X5는 구형 타보고 신형을 아직 타보기 전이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아무래도 GV80이 이제 상위 옵션으로 가면은 이 에비에이터 모델하고 가격대가 거의 좀 비슷하게 겹치거든요. 그래서 이 에비에이터 모델을 최근에 GV80 기사가 나오면 그거 살 바엔 에비에이터, 그거 살 바엔 벤츠 GLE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저도 이 에비에이터 모델을 궁금해서 빠르게 한번 시승을 해보려고 차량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GV80하고 가장 비교되는 게 뭐냐면 제일 얘기를 많이 나오는 거예요, 솔직히. 바로 에어 서스펜션입니다. 이 에어서스의 차이가 저도 뭐 에어서스 있는 차량을 많이 타보진 않아서 확실히 그런 승차감을 느끼긴 힘들었는데, GV80도 제가 굉장히 오래 탔거든요. 시승차를 받아서 거의 한 500km 이상을 주행을 했어요. 장거리도 많이 타고 시내도 타고 했을 때 그 승차감과 지금 에비에이터도 제가 한 50km 정도 탔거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더 타는데 그만큼의 장거리는 아니지만 그 에어서스의 장점이 무엇인지도 한번 비교해서 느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비에이터 주행 느낌은 굉장히 좋아요. 차량이 엄청 크거든요. 5m가 넘는 차고 전폭도 2m가 넘고 휠베이스도 3m가 넘는 굉장히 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승차 가솔린 엔진을 사용함으로써 실내 정숙성이나 뭐 승차감도 굉장히 좀 부드럽고 조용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차량은 굉장히 큰데 운전할 때에 대한 그런 불편함이나 부담감은 상대적으로 적은 것 같아요. 워낙에 와이드한 느낌의 그런 운전자에게 전달해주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운전이 뭐 불편하거나 어렵다거나 그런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도 있기는 한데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거든요. 시인성도 괜찮고 좋은데 이 내비게이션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연동되지 않는다는 거는 아무래도 좀 브랜드의 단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벤츠랑 BMW 이런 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내비게이션 연동이 되는데 아직 링컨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오토 홀드를 사용하려고 버튼이 없어가지고 어딘지 찾아봤다가 이제 찾게 된 건데 이쪽 버튼이 여기 있어요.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모니터 아래쪽에 이 버튼을 누르고 모니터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오토 홀드를 누르고 auto stop and go를 설정하는 것도 여기서 그냥 버튼으로 직관적으로 거의 누르게 되어 있잖아요. Stop and go나 아니면 auto hold 자체가. 근데 링컨 차는 그런 건 아니고 버튼을 누르고 모니터를 들어가서 조절을 해야 된다는 거, 그런 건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는 포드 차량 보면은 포드 제 토러스, 너무 옛날 얘기한 토러스 탈 때도 뭐 작동이 되게 전자식이고 불편하고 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공조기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같은 거는 바로 직관적으로 버튼을 사용할 수 있게 돼서 그런 점은 좀 잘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급 모델 럭셔리 SUV만큼 링컨 에비에이터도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거든요. 그리고 핸들도 이제 정확히 개입을 해서 차선을 잡아주는 건데, cruise control 설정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핸들 버튼에서 이 왼쪽에 버튼을 누르면, 여기 cruise control 버튼을 누르면은 뒤쪽에 이제 아래쪽으로 hidden 버튼이 나와요. 라이트가 이제 들어오서 그쪽에서 조절하시면 되거든요. 한번 제가 앞차랑 한번 해볼게요. 하면은 head-up display 나오거든요. 그럼 조절해서 세팅을 하면은 차간거리는 왼쪽에서 왼쪽 버튼으로 조절하시고 총 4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 앞차에서 한번 이걸 센서를 잡아서 서는 것까지도 정차가 되는지까지도 확인해 볼게요. 지금 차가 가까이 나올 때는 이 head-up display에서 차량 모양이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멀 때는 이제 안 나타나고 서는 거. 정차까지가 굉장히 부드럽네요. 굉장히 부드럽고 smooth. 이게 불안하게 막 좀 뭐라 그러죠? 되게 불안하게 정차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에비에이터 모델 같은 경우는 앞차에서 전혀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개입이 들어와서 정차하는 데까지 굉장히 좀 부드럽고 smooth하게 된다는 거를, 이거 되게 좋네요. 이런 거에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해주고 있거든요. 제가 차를 탈 때 고급차와 좀 그렇지 않은 차의 기준을 두는 게 뭐냐면은, 옵션에서도 조금 부드러운 이런 정차, adaptive cruise control 정차할 때 그걸 되게 되게 예민하게 받아들이는데, 이렇게 smooth하게 정차하는 느낌. 그리고 보시면은 윈도우 버튼을 눌러서 윈도우가 내려갈 때 이런 것도 끝에서 한번 살짝 멈췄다가 천천히 내려가 주는 게 있어요. 이런 거를 확인해서 이런 게 되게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다는 개인적인 기준이 있는데, 지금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는 그런 설정이 시스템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cruise control이 이게 사용하시다 보면은 일반 크루즈하고 adaptive하고 확실히 다른 걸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장거리 탈 때 그 운전에 대한 피로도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서 최근에 나온 자율주행 옵션이나 adaptive cruise가 control이 들어있는 차량들은 웬만하면은 이 옵션을 넣으라고, 기본 옵션이 아니면 추가로 될 때도 이 옵션을 넣으라고 추천드리고 싶고 추천을 많이 드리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에비에이터 모델에 이제 스피커가 무려 28개가 들어가 있어요. 뱅앤올룹슨에서도 이제 링컨 전용으로 나오는 레벨 울티마라는 스피커 옵션인데 이 소리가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요.
여기 대시보드와 뭐 도어 트림에도 상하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것도 물론이고, 이쪽 위쪽에 있어요. 위쪽에 운전석 위쪽에 이제 바로 머리 위에 헤드 위쪽에 조수석도 있고, 이게 28개 스피커가 있는데 이거 살짝만 한번 들려드릴게요. 왜냐면은 저작권 걸리니까 한번 살짝 들려드릴게요. 이거 틀자마자 확 와닿는데 <laughs> 느껴지시나요? 영상으로? 굉장히 좋은데요? 역시 워낙 브랜드도 좋고, 이게 스피커 이런 정도의 스피커면은 따로 튜닝을 안 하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스피커 음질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서스를 말씀드렸는데, 에어서스 자체가 승차감이 이게 진짜 일반 에어서스가 있고 없고 차이가 확연히 다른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좋아요. 이게 시트 자체는 그렇게 워낙에 딱딱한 시트는 아니긴 하지만 시트 자체도 뭐 부드럽긴 한데, 이런 고정되어 있는 시트는 좀 안락함을 전해주면서도 잘 잡아주는 느낌도 있거든요. 에어 서스펜션이 달리면서 훨씬 더 좋은 승차감을, 왜 구름 위를 걷는 듯한 타는 듯한 에어 서스펜션이라고 하는 이유가 딱 이런 데서 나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방지턱을 넘을 때도 좋고, 제가 뒷좌석에는 지금 아직 안 타봤지만 뒷좌석에서의 승차감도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해요. 제가 뒷좌석도 한번 타봐야겠네요. 이게 승차감이 왜 에어서스 얘기를 하는지 확실히 알 것 같아요. 8,500만원의 링컨 에비에이터, 그리고 1,000만원 더 비싼 블랙라벨. 근데 제가 볼 때 아직 블랙라벨을 시승을 해보진 못했지만 이 차량의 이제 가격대를 생각 8,500이면은 기본 모델에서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사륜구동 옵션에 모든 뭐 괜찮은 편의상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네시스 GV80하고 비교되는 게 이제 제일 유리한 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거고, 근데 생각보다 실내가 저 에비에이터 되게 외모, 외형 디자인 보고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제네시스 G80보다 훨씬 더 괜찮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했는데 실내에서 들어와 보면은 또 반대로 생각이 드는 것도 있어요. 실내가 그렇게 외관만큼의 멋진 인테리어를 보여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일단 GV80 염두에 두고 계신다면은 최근에 출시한 링컨 에비에이터나 폭스바겐 투아렉, 아니면은 또 뭐가 있죠? 벤츠 GL이나 BMW X5까지도 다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직접 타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꼭 비교해보세요. 모든 차는 직접 타봐야 돼요. 타보고서 느끼셔야지, 그냥 뭐 남들이 이렇더라 저렇더라 해가지고 하시는 건, 제가 리뷰를 들려드리는 것도 제 개인적인 생각과 다른 분들이 보실 때 이제 어느 정도 참조가 되라는 거지 절대적인 게 아니거든요. 제가 아무리 차를 뭐 많이 탄다고 해도 자기 개인적인 느낌도 들어가요. 분명 중립적으로 설명을 하고 리뷰를 하긴 하지만 개인적인 느낌이 많이 개입이 되는 만큼 그런 얘기를 들으시고 직접 타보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인테리어가 의외로 올드하다 이런 거. 하지만은 외관에서 보여주는 그런 포스와 느낌은 굉장히 좀 더 8,500만원짜리보다 훨씬 더 비싸 보여요. 제가 볼 때는. 외관은 내장 인테리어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일단 외관은 훨씬 더 비싸 보인다는 거. 연비는 지금 이제 고속도로를 탔지만 뭐 고속 테스트와 시내 달렸을 때 한 3, 40km 정도 타는데 연비는 7.9, 8km 정도 가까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상으로 더블노블티비 링컨 에비에이터 시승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노블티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더블노블티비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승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